오늘은 이사와 집수리에 유용한 앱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엔 손 안에서 인테리어 고민을 싹 해결해주는 앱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비교 견적 중개 플랫폼 집닥을 서비스 중인 집닥의 박성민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집닥. 이름부터 정말 인상 깊은데요. 요즘 입소문을 바탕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호응을 얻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서비스인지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그 집닥은 그 믿음직한 우리 집 주치 닥터라는 뜻으로 한마디로 인테리어 공사를 원하는 사용자와 인테리어를 잘하는 시공업체를 연결하는 O2O 중개 플랫폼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이 앱을 활용하면 좋을지 시연을 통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집닥 어플리케이션 안드로이드에서 다운 받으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여기 보시는 화면이 메인인데 주거랑 상업, 부분공사 그리고 베스트 시공 사례들을 이렇게 두루두루 살펴보면서 이제 주거 공간 안에 내가 살고 있는 또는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이렇게 시공 사례들을 보시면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경기도 용인 수지 아파트 33평 이렇게 보시면은 뭐 간단하게 이렇게 좀 내가 궁금해하고자 하는 실제 다른 사람들의 시공 사례를 이렇게 간편하게 넘기고 보시다가 또 돌아가서 뭐 다른 유사 사례들을 또 다른 지역의 더 좋은 아파트 또 보시면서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살펴보시고 이 업체가 너무 마음에 들고 잘할 것 같다 그러시면 위에 간편하게 견적 요청이라는 버튼을 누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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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살고 있는 지역과 이렇게 간편하게 입력을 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신청 완료가 됩니다. 지금 이 화면은 보시다시피 현재 실시간으로 이렇게 견적이 올라오는 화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런 뭐 개인정보는 최대한 가렸고요. 이렇게 해서 뭐 빌라부터 원룸, 아파트, 뭐 상가 부분 등 이런 식으로 200평이 의뢰가 됐네요.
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실시간으로 견적이 의뢰가 되면 저희랑 이렇게 파트너를 맺고 있는 시공업체를 집닥에서 최적화 이렇게 솔루션을 통해서 이렇게 매칭을 시켜서 뭐 공사도 정말 저렴하고 완성도도 퀄리티도 높은 공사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집닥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시공업체에서 연락이 가는 건가요?
네, 저희가 먼저 CS를 통해서 조금 더 니즈 파악을 하고요.
아, 네.
그걸 파악된 정보를 시공업체에 전달을 해서 이제 시공업체에서는 이제 인테리어나 리모델을 하기 위해서는 뭐 좀 현장 방문 또 실측 같은 게 좀 필요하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업체에서 직접 방문해서 이렇게 뭐 저희랑 같이 이제 도면도 제공하고 바뀔 모습들을 소비자들은 보고 싶잖아요.
네. 네.
그런 거 2D나 3D 이런 거 제공을 해서 이렇게 좋다, 마음에 든다 그러면 계약을 통해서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현재 사용자들의 반응과 만족도는 어쩐지 궁금하고요. 또 기억나는 에피소드나 뭐 사례 더 있으시다면 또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집닥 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업체들이 이렇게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게 어떤 부분이냐면 실제로 내가 이렇게 광고를 하고 또 내가 이렇게 뭐 홍보를 해서 이렇게 고객 상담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집닥에서 이렇게 고객 이렇게 상담권을 연결해주고 실제로 공사를 통해서 뭐 회사에 이익이 되게끔 그렇게 저희가 집닥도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업체들도 상당히 고마워하고 있고요.
음, 네. 음, 음, 네. 음,
그리고 저희 집닥 때문에 이렇게 고용 창출도 돼가지고 실제로 집닥 전담 상대 그 시공업체에서 집닥을 전담하는 직원을 둘 정도로 폭발 같은 성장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정말 기억에 남는 이렇게 재밌는 일은 고객님이 전화가 왔는데요.
음,
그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게 잘 돼 있었는데 이제 갓난애기가 이렇게 이제 아직 낙서 많이 하고 이러잖아요.
네.
이렇게 크레파스로 온 집에 벽에다 다 낙서를 해서 이제 이런 부분을 다시 좀 수리를 해서 이제 제가 받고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좀 해결해 줄 수 없을까 이래서 제가 현장 방문해서 꼬마랑 이렇게 비용 5만 원 들여서 실제로 그 벽에 이렇게 이제 벽지가 아니었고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면 되는 건이었는데 페인트를 다 이렇게 꼬마랑 같이 이렇게 장난도 치면서 2시간 동안 다 마무리하고 나서 나중에는 집이 제가 받고 팔았다고 이렇게 정말 고맙다고 이렇게 한번 연락 오신 기억이 있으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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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음, 네. 네. 어. 이 과잉 견적을 내지 않고 정말 적은 비용으로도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소비자들은 이런 부분들을 모르거나 또 시공업체에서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지 않았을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니까 그분은 정말 집닥을 만나서 얼마를 아끼셨는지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정말 비용 절감이 제대로 되셨겠네요.
그렇죠. 예, 실제로 뭐 집닥을 통해서 예, 뭐 1,000만 원 들을 거를 뭐 700, 800 들여서 굉장히 만족도 높은 고객도 있고 또 반면에 돈은 좀 더 들었지만 세상에 나밖에 없는 어떤 디자인을 찾아서 기뻐했던 고객님들도 있고 예, 그래서 좋은 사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 네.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비용은 좀 들었지만 정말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집이 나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또 그런 부분까지 중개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 유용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이 오프라인과 또 온라인을 연결하는 O2O 서비스가 대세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네.
이런 트렌드에 발맞춰서 앞으로 집닥을 어떻게 더 발전시켜 나가실 계획인지 앞으로의 포부와 또 계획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네. 일단 집닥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금 인테리어 리모델링만 관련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청소업체, 예, 그리고 이사업체, 그죠? 이렇게 홈에 관련된 이런 업체들과 제휴를 통해서 이렇게 소비자들이 이제 인테리어도 하고 또 청소도 하고 이사도 하고 예, 이런 식으로 한 번만에 이렇게 끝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좀 종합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네. 음, 음,
또 집닥만의 이렇게 좀 장기 계획은 이제 인테리어도 사실은 이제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 없거나 이렇게 좀 어려운 고객들은 좀 하고 싶어도 이렇게 못하는 고객님들을 많이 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 몇 개월 전부터 금융회사랑 이렇게 제휴를 통해서 이렇게 무이자 상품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곧 개발이 돼서 이제 출시가 된다면 뭐 실제로 공사는 한 1,000만 원, 근데 돈은 한 700만 원밖에 없다.
음. 음.
그러면 뭐 정말 하고 싶은 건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300만 원은 저희가 집닥에서 무이자로 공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서비스를 할 예정이고요. 서울 수도권 위주로 했는데 이제 올해는 전국적으로 부산, 제 고향인 부산뿐만 아니라 제주도 이렇게 방방곡곡까지 이렇게 집닥이 널리 퍼져서 이렇게 많은 고객님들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확대할 예정입니다.
네. 네. 자, 앞으로 집닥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의 집과 사업 공간이 멋지게 변화하길 기대하겠고요. 인테리어 리모델링 필수 앱으로 성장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